오케이, 과연 이게 부서질지 몇 분이 걸릴지.
뭔가 기분 탓인데 지금 탱크가 기운 것 같아.
그래? 탱크가? 서봐.
기분 탓인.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여러분 오랜만에 GTA 실험. 자, 예전에 어, 어떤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오토바이 타가지고 이렇게 근접 공격을 하면은 차가 터지는 거. 자, 근데 이게 이 비무장으로 했을 때 움직이면서 그 공격을 하면 이렇게 발차기를 합니다. 과연 그 발차기로도 차량이 터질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을 도와주는 거는 네, 여기 저희 크루원 김까망이.
흐흐, 발차기.
자, 그러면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숙련된 조교 김까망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 고속도로 그냥 따라서 쭉, 아 잠깐만, 반대편으로 가자 우리. 자, 그러면은 준비됐고 비무장으로 바꾸고, 오케이, 비무장으로 바꾸고, 어, 아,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일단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 쭉 가다가 점착 근접지뢰 파이프 폭탄 체력가스 화염병 비무장. 오케이, 됐습니다. 자, 과연 이 발차기로도 차가 부서지는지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출발.
출발.
오케이, 계속 계속 때리면 이게 <laughs> 차가 찌그러지긴 해요.
아, 우, 우주 무너지는 소리 나고 있습니다.
어, 뭐야?
어, 우주 무너지는 소리 나고 있습니다.
어, 뭐야?
어, 잠깐만, 바퀴, 바퀴 터진 것 같은데?
바퀴가 터졌어? 바퀴가 터져?
<laughs> 바퀴 터졌다.
어? 어? 잠깐, 반대편도 반대편도. 어?
바퀴 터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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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퀴가 터져요?
와, 이거 뭐야. 발차기 무슨 철심 박았나?
<laughs> 그거 징 박아둔 것 같은데, 징?
그니까.
어, 이쪽
어, 저 뭐 터졌어. 뒷바퀴.
그거 그 고무 터졌지, 고무. 너, 넌 계속 달려. 내가 맞출게. 내가 맞출게. 너, 네가 너, 네가 계속 맞, 때, 맞춰.
오케이, 오케이.
넌 나한테 맞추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 잠깐만.
어, 잠깐만요. 저, 잠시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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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탈출, 탈출, 탈출. 지금 탈출. 도망가!
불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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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났어.
도망가! 이씨, 도망가!
<laughs> 어.
도망가!
<laughs>
도망가.
우와. <laughs> 불나요? 바퀴도 터지고. <laughs>
어, 요단강 건널 뻔했어.
야, 그러면 저 트럭, 트럭, 트럭.
트럭.
저 큰 트럭.
잠깐만, 트럭. 큰 트럭, 저거.
그 트, 어, 어, 저거, 저거, 저거.
옵티머스, 옵티머스.
어, 멈춰. 아, 아, 잠깐 안 멈춰 이 새끼.
옵티머스 빵빵! 아!
자, 트럭도 터지는지. 어, 그러면은 이거 한 다음에 탱크도 터지나 볼까? <laughs>
<laughs> 탱크 엄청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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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터지, 터진지. 어, 잠깐, 아, 잠깐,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자, 아, 뭐함.
다른 무기예요, 다른 무기.
비무장으로 하셔야지.
가.
이거 점착폭탄이나 그런 거 들어도 발차기 하던데.
아니야, 아니야. 내려놓더라. 자, 때리고 있습니다. 때리고 있습니다. 바퀴 터지나? <laughs> 바퀴 안 터지는데?
어.
앞바퀴 한번 터져볼까?
어, 앞바퀴 안 터져요. 어떻게 이...
아, 얘는 안 터지. 어, 터졌다.
어? 뭐가? 어, 어, 바, 잠깐 기울었는데 약간 차가?
터졌다.
어?
터졌다, 이거.
어디 어, 어느 바퀴?
그, 그니까 어디에 터진 거야?
이, 이쪽으로 기운 거 보면은 바퀴가 터지긴 했는데.
앞바퀴 터진 거 같은데.
앞바퀴. 어, 터졌어.
어, 터졌다. <laughs>
<laughs> 아, 이게 기울어진 게 내가 때리면서 그 들어가서 그래.
아,
찌그러지면서 들어갔어. 어? 어?
저기요, 저, 저, 저기요, 저, 긴급 탈출!
어? 어? 어, 이것도 불이 나? 어?
긴급 탈출.
아니 이씨. 와, 발차기 개쎄.
옵티머스도 터져.
<laughs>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laughs> 탱크를 한번. 어, 잠깐만.
해볼까? 소방차?
어, 왔어 왔어 왔어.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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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어, 잠깐, 아, 아우! 이 새끼 나한테 물 뿌리는데?
응? 자, 이렇게 소방차도 준비했습니다. 달리면서 해보죠. 고고
그거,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어, 이건 찌그러진 게 잘 안 보인다. 통짜라 그런가?
얘 단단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럼 피통이 더 좋나 이건?
뭐, 딱히 그렇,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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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커브 돕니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나, 나 밀면서 하면 돼. 안 넘어져. 어? 니가 나 끌고 가면서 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음? 요, 요 사이 온폭 들어간데 끼나?
어, 가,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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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맞춰줘야 돼. 아, 반대편으로 봐야겠다. 뭐야 얜. 뭐야 얜. 안 꺼져? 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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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씨, 꺼져요.
니가 물 쏴서 그런 거 아니야. 쟤 뭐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무시하고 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긴급 탈출.
아, 물 뿌려보지.
안 돼, 물 뿌려! 물 뿌려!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아, 안 돼!
<laughs> 야, 이렇게 소방차도 부서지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아니 이 새끼가. 아! 자, 이렇게 경마장까지 왔습니다. 과연 무슨, 아, 저기 저기요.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탱크로 한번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 아, 바깥쪽으로 갈게요. 자, 그럼 천천히 한번 움직이면서, 자, 무지, 비무장으로 바꾸고, 오케이, 됐습니다. 출발하시도록 하죠.
여기, 출발.
오케이, 실험 개시.
야, 이거 한 다섯 바퀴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부서질까? <laughs> 반응장
아, 뭐, 근접 무기를 했을 때도 부서졌으니까.
<laughs> 이거 반응장갑이 반응할까?
어, 오토, 오토바이 갈리거든요. 조금만 떨어져 주실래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안 밟히면 돼, 안 밟히면.
어, 어, 어 오케이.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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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잠깐만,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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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고고고.
이, 잠깐 왼쪽으로 지가 알아서 가는데요.
내가 자꾸 쳐서 그럴 거야. 내가 알아서 맞출 테니까 너는 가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돌아가, 돌아가. 오케이, 오케이. 과연 이게 부서질지. 몇 분이 걸릴지.
뭔가 기분 탓인데 지금 탱- 탱크가 기운 것 같아.
그래? 탱크가? 서봐, 서봐.
기분 탓인가? 아, 이거 여기 땅이 경사져 있구나.
아, 그냥 그 도느라 그런 거야. 고고 다시 고고.
어, 기분 탓이었어.
<laughs> 부서질까?
아, 개오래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자르는 건 자르더라도 될 때까지 해. 씨, 어차피 할 거 없잖아.
어, 될 때까지 해봐. 될 때까지 해봐.
어차피 씨, 열 시까지 할 거 없잖아.
<laughs> 밥 먹어야지.
사람이 도전 정신이 필요한 거예요. 어, 우리 지금 뭐 보고 계시는 분들이 얼마나 기대를 하고 계시겠어.
아, 부서질까 이게? <laughs> 와, 이게 일반 근접 무기론 부서지는데 과연 발차기로는, 인간의 육체로는 부술 수 있을 것인지.
이거 탱크가 폭발 세 발 버티나? 두 발 버티나?
그 정도?
그러면 한 다른 차들 한 세네 배는 해야 된다는 소리네, 이 발차기로.
지금 한 두 배는 하지 않았냐?
몰라요. 이 기약 없는 이, 이 발소리 이거.
<laughs> 뭔가 계속 치고는 있는데 연기도 안 나지 않냐 지금?
네. 아, 쌩쌩해 아직.
너 일 인칭 풀어. 네가 그걸 돌려서 보는 게 아니라. 안 닿는 것 같은데. 자, 이거 몇 분을 더 해야 연기라도 날까?
몰라요.
그래, 아홉 시 십 분까지 한번 달려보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이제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반째 돌고 있습니다.
두 바퀴지 아니야 이게? 두 바퀴 돌지 않았어 방금?
한 바퀴 반 돌았지, 이제. 이제 두 바퀴째지, 이게.
이게 두 바퀴째야? 그렇게 오래됐나?
네.
아, 그, 그것밖에 안 됐나?
이게 다 돌면 두 바퀴지. 이 정신과 시간의 방에서 수련한 것과 같은 효과를 지니고 있지.
<laughs>
존나 같은 것만 반복하고 있으니까.
나 지금 엔진 브이 노리고 있는데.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사람 발로 아무리 때려봤자 탱크가 부서지진 않잖아. 현실, 현실로 치면.
그렇지. 사람 발이 부서지지.
그니까 <laughs> 그 뭐 사람 그 신발에다가 뭐 진 같은 거 박아놓고 아다만티움 박아놓고 하지 않는 이상
아니, 그래도 사람 발이 부러져. <laughs>
아다만티움 뼈가 있으면 되겠지. 울버린 마냥.
아니, 울버린이 때려도 이건 안 돼.
<laughs> 나 손가락에 점점 감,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했어.
버텨요, 용사여.
어우,
용사여, 당신은 이 탱크를 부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내 패드에 지금 패드에 수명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
버티세요. <laughs>
이거 보통 몇만 번 클릭까지 뭐 괜찮다 이런 거 이러지 않냐?
사십팔만 번? 사만 팔천 번? 그 정도?
자, 지금 제보가 들어왔는데 근접 공격으로 열 명 정도 사십오 분 동안 때리니까 터졌다고.
예. 예. 야, 접어.
접어 씨.
안 해.
<laughs> 접어 씨.
여러분, 발차기로 탱크는 안 터집니다. 안 터져요. 포기하세요. 근데 미니건으로는 얼마에 터질라나?
그래. 엔진 부위를 노리고 있는데 심지어.
그, 그러니까. 어, 터졌다.
오, 터진다.
어?
잠깐만.
오토바이 빨리 구해! 오토바이 구해! 안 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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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 한 천 발 정도 쏜 것 같은데? 우리들이 합해갖고 한 천오백 발?
이천 발? 아, 내가 중간에 삐껴가긴 했는데 한 이천, 천오백? 그 정도 버티는 것 같다.
천오백, 천오백.
<laughs> 네, 이렇게 근접 공격으로는 한 천오백 발. 아니, 근접 공격이래, 씨. 네, 미니건으로 한 천오백 발 버티는 걸로 네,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아니, 내 탱크, 내 탱크 꺼내서 몇 발 버티는지 봐야지. 그리고 나서 발차기로 두 바퀴를 돌면은 몇, 미니건 몇 발 쏜 효과가.
어떤 거? 아, 싫어. 안 해. 안 해. 여기서 끝낼 거야. 자, 일 번 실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 옆에 아야 종 버튼 눌러서 제 영상 알림 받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